안녕하세요. 빌딩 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방배동, 최근에 이제 저희가 내방역 대로변에 있는 두 필지 땅 두 개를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이제 실제로 신축 공사를 할 예정인데, 신축 공사를 하기 전에 이제 오늘 이제 설계 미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건축주님 모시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평범하게 직장 생활하고 있는 40대 가장입니다.
오래간만에 너무너무 평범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laughs> 네.
보통 여기 이제 오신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영상 보시고, 아, 이거는 고소득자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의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만 하는 거 아니냐 얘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한테 전화 주실 때 되게 어려워해요. 일반 평범한 사람도 갈 수 있나요?
네.
하는데 그런 분들도 다 평범한 분들입니다. 40대 평범한 직장인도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거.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괜찮아요. 업체 많은데.
투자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알고리즘이 많이 추천을 해줄 거잖아요. 그 중에 이제 갑자기 빌딩이라는 단어가 딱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빌딩 지원 선생님이 어떻게 저한테 찾아왔고, 여러 개 과거에 올려주셨던 유튜브들도 보고 관련된 영상을 많이 봤는데 신세계였죠. 사실 건물을 지으려면 내가 1부터 10까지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1부터 10까지 다 옆에서 지켜준다고 하니까 아, 이렇게 투자하는 방법도 있구나.
네.
그런 중간에 이제 공동 투자에 대한 컨텐츠를 또 봤고, 어르신분 나오셔서 말씀해 주신 것도 보고 나도 가능하겠다. 기억은 하실지 모르겠는데 자소서 같이 제가 어떻게 자본금을 마련을 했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고 이런 걸 A4지 한 장으로 만들어서 드렸었어요.
네. 네. 네, 먼저 공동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이
예.
맞아요.
공동 투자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자본금을 만들려고 아파트 투자를 살짝 하고 장이 안 좋았긴 했는데 어떻게
네.
네.
잘 엑싯이 됐고요. 자본금 들고 문을 두드렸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전문직이 아니다 보니까 다가서기가 좀 힘들긴 했었는데 너무 잘 해주셨고, 제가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많이 봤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공동 투자 하시는 분들의 자본금 정도 많이 보고 간절함을 가지고
네.
네.
왔습니다.
40대의 직장인이 얼마를 갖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을까?
8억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보통 방배동을 잘 안 합니다. 하지만 역 출구에서 멀지 않은 대로변이었기에 제가 이제 여기를 진행을 했던 거고, 바로 옆에 DH가 공사를 하고 있어요.
2분 거리. 네, 5구요.
저희가 건물이 완공되고서 1년 뒤에 DH가 완공이 됩니다. 그걸 보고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끝난다 그래서 바로 덜컥 파는 게 아니고 방배 5구역까지 다 완성이 되면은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많이 바라볼 수 있게, 오늘 설계를 했는데 지금 방배동에 있으면 안 될 건물을 설계를 해버렸어요. 어떠셨습니까 오늘? <laughs> 네.
처음에 봤던 것보다 훨씬 잘 만들어 주셨고, 이쪽 도로변, road view나 이런 거 네이버로 봤을 때 좀 구축 건물들이 많이 있는 동네다 보니까 조감도만 봤을 때는 오히려 너무 튀지 않을까, 너무 잘 만들어서 이거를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너무 좋은 멋진 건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내방역부터 이수역 사이에 있는 모든 건물 통틀어서 제일 멋있는 건물로 만들게요.
그 인근이 노후 건물들이 많아서 저희 6층 건물로 딱 올라온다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상태라면 저 정도까지는 하지도 않았을 거고 아예 시작도 안 했을 거예요. 제가 저거 본 건 진짜 DH 보고 한 거거든요.
DH가 들어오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세대가 글로 입주를 하게 되잖아요. 제일 먼저 그런 아파트가 들어오면 주변에 학원 생기고 병원 생기고 부동산 들어오고 편의점 들어오고 베드타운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퇴근했다가 강남으로 출근해야 되는 이런 곳이 아니고 그쪽 인근도 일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진짜 과감하게 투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세 분이 공동 투자를 해주셨고,
투자금이 근데 여기 이제 동일하지 않고 한 분이 17억 5천 정도 투자하셨고 한 분이 9억 5천, 8억 이렇게 해서 세 분이서 협업하셔가지고 공동 투자를 한 케이스입니다.
네, 맞아요. 재밌는 게 한 분은 고시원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세요. 한 분은 의사분이시고 세 분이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동 투자에 대해서 리스크 있지 않을까, 실제 해보니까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한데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게 개개인들의 성향이나 뭐 상황들을 다 파악을 해서 잘 맞는 분들로 해주신다고 제가 말씀 드렸었고, 실제로 팀을 꾸려주신 걸 보니까 쌤이 진짜 성향도 잘 맞고 저희 대화 한번 시작하면 3시간씩 걸리는데 <laughs> 대화가 계속 진행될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많이 친해졌고요.
네.
저희 성향을 되게 잘 파악해서 맞춰주신 것 같아서 믿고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물건도 중요한데 공트 같은 경우는 사람도 매칭을 잘 시켜야 돼요. 그중에 한 분이 막 센 의견을 내거나 진행하는 데 있어갖고 막 클레임 걸거나 이러면은 이제 다른 분들이 다 피해를 보는 거거든요.
한번 만나시면 말씀들을 몇 시간 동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반면에 아예 그냥 대화 안 하시고 각자 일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희가 멤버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매칭을 했다는 점. 23년 12월에 크리스마스 전에 계약을 했어요. 두 땅을 한 달 동시에 계약 진행을 했고 1월 중순이 돼서 설계 회의를 하고 3월 중순경에 인허가 겸 견적도서가 완료가 될 거고 4월 굴토 심의를 받고 5월 착공을 지금 목표를 하고 있는데 12월에 땅 계약해가지고 5월에 착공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설계하는 데만 보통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완전 급으로 해가지고 급으로 한 거 치고는 근데 오늘 너무 잘 나왔어요.
이게 워낙 땅이 괜찮다 보니까 저희가 중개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계약건이었어요. <laughs> 정말 계약하는 날까지 매도자분 계좌가 나오지 않아서 그래도 어렵게 이렇게 계약을 하면 뿌듯한 게 있습니다.
땅 두 개가 소유주가 달라가지고 매입하기 전부터 이미 설계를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지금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광대로변은 사실 저희가 디벨롭하면서 처음이거든요. 저희가 보통 이제 2면이나 3면 이런 쪽에 많이 했는데 광대로변은 사실 처음 이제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 빌딩진영쌤 입장에서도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면은 직장인 분이신데 주변에서 이렇게 투자하신 거 아시나요?
예, 저는 자랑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예, 진영쌤 홍보도 많이 했고 이런 거 통해서 지금 이거 하고 있다.
진짜요? 알고 계세요?
40대 제 친구들도 그렇지만 투자를 하고는 싶지만 아는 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주식 아니면 아파트 이 정도인데 건물을 자기들의 자본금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는 아예 상상조차 못 하거든요. 설명을 막 하면은 그런 세상도 있구나 반응을 해주고, 예, 많이 부러워하죠.
부러워하시나요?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많이 부러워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저희 가족분들은 많이 걱정들을 하고 계시긴 한데 저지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요.
네.
맞아요. 뭐든지 결과로 증명하면 되는 거고요.
먼저 하는 사람이 승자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되게 고금리 시기, 사회적으로 안 좋다 그러는 시기에 이거를 하게 됐잖아요. 그럴 때 이제 주변에서 막 말리고 그런 분들 없었어요?
가족분들은 사실 저를 제일 믿는 편이셔서 제가 그동안에 결과를 내서 보여드린 것도 있고, 제가 점도 한번 봤었거든요. 기회가 올까요? 했더니 24년 상반기 안으로 무조건 연락이 올 거야. 자본금 꾹 쥐고 이거 딴 데도 안 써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빨리 와서 사실 깜짝 놀랐어요.
10억 이하의 투자자분들을 어떻게 투자를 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공동 투자를 하고 있는데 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다행이고요. 가족분들이 믿어주실 수 있는 건 한번 exit를 해보셨기 때문에 믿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딱 계획을 세워놓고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계획대로 다 진행을 했고, 요거 할 때도 제일 중요했던 거는 현재 살고 있는 환경이 너무 많이 안 좋아지면 안 된다.
네.
그거에 맞춰 세팅을 해주고 최대한 가족들한테 불편이 안 되게 하고 있어서 많이 서포트를 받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셨을 때 항상 아파트 팔고 절대 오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나한테 기회 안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저처럼 이제 계획을 다 세워서 오면은 받아들여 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팔고 있는 아파트 팔고 하면은 불안하거든요. 제가 왜 그러지 말라고 하냐면은 이게 다 지어지고 임대 맞춰주고 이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 안에 내가 살고 있던 집값이 갑자기 오르거나 이러면은 뭐든 안 좋더라고 하더라도 시간 지나면 어쨌든 올라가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 10억에 팔았어. 근데 뭐 1년 뒤에 그게 12억이 돼 있어. 그리고 내 건물은 아직 공사 중이야. 이러면은 이제 좀 약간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하거든요. 살고 있는 아파트 파신 건 아니죠?
다 팔았죠. 제 인생이 달려 있어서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살고 계신 거 말고 외에 투자로 exit 하셨다는 말씀.
다 싹 다 원래 그러니까 이걸 위해서 정리를 한 건 아니에요.
올인이군요.
예, 원래 계획을 했었고 다음 투자 상품을 어떤 걸로 할까 고민하던 차에 이걸 찾게 된 거고요. 경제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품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더 메리트 있는 걸 찾아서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혹해서 한 거 아니고 충분히 분석 다 해봤고 그런 다음 한 거다.
이게 아니더라도 저는 다른 거 할 게 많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투자할 때요, 다 걸고 투자하거든요. 뒤에 남겨놓고 투자 안 하고 진짜 다 걸고 투자하고 그 다음 되게끔 만들거든요.
부자 되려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야지 여러 군데 담으면 부자는 될 수 없습니다. 편하게 살 수는 있지만
결국 그 여러 군데로 담는 거는 학습인 것 같아요. 학습하고 이게 학습이 다 되면은 하나로 투자.
주식은 좀 여러 바구니에 담아야 되는 거야. 그것도 한 방입니까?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 담으려면 예금을 해야죠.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식 같은 경우도 종목 공부를 똑바로 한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올인. 제가 그랬다가 3천만 원 날라가서.
젊었을 때부터 실패를 많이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다 실패하고 아파트만 딱 성공을 해서 여기까지 온 거라서.
네. 제가 건물로 성공시켜드리겠습니다. 결과로 증명드릴게요. 제가 할 때 사업성 검토를 엄청 많이 해요. 특히나 이제 뭐 강남 벗어난 지역, 방배동도 이제 강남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제가 사당동도 했고 화양동도 했고 뭐 여러 군데 하잖아요. 그럴 때는 특히나 제가 여러 번 이거를 돌려봐요.
진짜 조사 많이 하거든요.
이거 나중에 exit 가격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두 필지를 평당 1억 원대 건물을 매입을 했고요. 매각할 때는 평당 신축 건물이 1억 7천만 원대 저희가 계획을 했으니까 충분히 가능한 숫자라고.
맞아요. 승산이 있습니다. 고객으로서 이렇게 와서 업무 처리되는 거, 보고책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또 어떠신지 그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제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되고 있고요. 처음 이제 사업이라는 걸 하는 거니까 법인을 설립하고 하다 보니까 모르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혼자 알아봐서 하려면 너무 시간도 많이 뺏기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제 최소한의 노력으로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사실 직장인들이 하기에는 쉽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아니, 절대 안 돼요.
예, 시간을 많이 빼야 되는 일이 많아서 저는 다행히 그런 편에서는 자유로운 편이라서 잘 진행을 하고 있고, 직장인분들도 힘내서 공부 많이 하시고 오시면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오셨는데 좀 시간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시간 많으신 분들한테는 발품 손품 팔아가면서 하라고 해요. 진짜 시간 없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돈 내고 그냥 맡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제 일 자체가 바쁘니까 제 일 외에 다른 걸 뭔가를 할 때는 주고 맡겨요. 전문가 찾아가서 맡기는 게 편하더라고요.
잘 된 거는 사람들이 솔직히 자랑을 안 하고 안 된 것만 듣다 보니까 다들 만류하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많으신 분들은 직접 하셔도 됩니다. 손품 발품 팔아가면서 저희 영상 보면 좋은 내용들 되게 많거든요. 다 실제로 시간만 투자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40대 직장인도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 저희가 뒤에서 이제 서포트를 하고 있고, 이제 이 결과물은 올해 5월 착공이니까 내년 5월쯤 이제 나올 예정이니까요. 이 과정들도 저희가 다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5월쯤 되면은 정식 투시도가 나올 거예요. 그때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시작이 되면 현장 가서 현장 상황들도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사회적으로 문제도 많고 경기도 안 좋고 다들 많이들 힘드실 텐데 희망을 갖고 공부도 많이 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기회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서 열심히 대한민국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렇게 방배동 설계 미팅을 하고 촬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짜고 하는 게 아니고 콘티 이런 게 없어요.
당황하셨어요? 진짜 그냥 찍냐고.
이렇게 찐으로 좀 보여드리는 게 그때그때 소감을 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너하고 이쪽 코너 열어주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인간적이고 아기자기한 부분들을 이런 데에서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모형만 보시니까 감이 오실지 안 오실지 모르겠는데 저대로 여기 지어지면은 시작부터 저 끝까지 해가지고 제일 멋있는 건물 나올 거예요. 이대로만 가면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끝!